이진욱의 비하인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장만
따봉금지, V금지라고 했는데.
이게 뭐예요?
애들이 내가 맨날 이거 하고.
맨날 이거.
맨날 이거 하니까 하지 말라고.
저 선배님 V예요. 제가 따봉 할게요.
오케이. 지금 너무 좋다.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
<laughs> 밝은 거 지금 밝은 거 알러지 있죠, 선배님.
맨날
약간 서정적인.
몸이 막 떨려 이게. 못하겠어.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행복한 남자다.
아니요?
써야 돼.
제가 안 쓰면
아, 그래, 내 뭐 하프 하나 더.
아니.
저 지금 편해요.
하프 하나 하면 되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은
<laughs> 선배님.
키가 197.
너무 커, 너무 커.
아, 너무 커.
190, 190, 2m.
2m, 2m.
현호 2m.
나의 해리. 그렇죠.
아, 선배님.
아, 이걸 연습을 했었어요.
정확한 발음, 아나운서 역할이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으로 소개를 하기 위해서 선배님 연습하셨단 말이에요.
카메라 어디 보면 되죠?
카메라 어디 봐요? 이걸 굳이 카메라까지 보고 해?
진욱 배우님 어디 보셔야 되죠? 원샷 카메라? 네.
저희 드라마 제목은 나의 해리.
잘못한 거 같아요.
아니, 다시 하겠습니다.
얼버무렸어.
그렇게 또박또박 연습하시고 나에게.
얼굴 빨개졌다.
감독님도 계시니까.
마지막 사람 어쩔 수 없어. 아, 이러면 되겠다.
이것도
뭔가 이상할 것 같은데, 사진에 나오면. 사진에 나오면 뭔가 이상할 것 같은데.
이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고 나서 잠시 MC분에게 마이크 좀 받겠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루비스라는
자료를 배포해. 배포하시고 설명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라고.
참고하시라고.
그러니까 요거 저희가 그냥 옵션 드리는 거니까 아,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 참고만 하시고요.
지금 오디오만 들어갈 건데 혜선 배우님부터 할까요?
네, 오디오 체크 한 번만 하겠습니다.
오디오 체크.
외모 체크!
깔끔하네.
갑니다.
잠깐만, 선배님 하시오.
알겠어.
빠져나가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 핸드폰.
아,
머리 살짝만 좀 이렇게 밑으로 펴줘.
하지 마세요. 할래요, 선배님?
뭐 가만히 있으라는
선배님 지금 혜주 견제하는 거죠. <laughs> 혜주 이쁘게 나오면 안 되니까. 그냥 저기 있다 했으면 내가 이렇게 있는 건가?
찍을 때 아이폰으로 찍는 게
맞지?
한 번만 더 해도 돼요, 처음부터?
이쁘지.
역시 프로 맥스가 기가 막히구만.
갈게요.
프로 맥스가 기가 막힌데.
오케이.
준비됐지?
<laughs> 말투 뭐야?
메이트.
준비됐지?
사이 좋은 거에서 싸우는 건가?
네, 네.
싸우는 거에서 사이 좋아지는.
어떻게 싸우세요, 선배님?
어떻게 싸우지 보통?
한 수 보여주시죠.
아니, 준비된 다음에.
아이,
아, 네.
이러고 싸워야 돼, 이러고?
그게 낫겠다.
좋다, 좋다.
아, 그게 낫겠다.
근데 귀엽게 싸워야 돼, 근데? 어? 괜찮네? 시작.
오. 끝났어? 예.
오, 다르다.
오케이,
다들 보셨죠?
이게 바로 선배의 저력.
베테랑. 아, 뭐야,
여러분 아시죠? 10년 동안 배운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 전신전
베테랑.
오케이.
발전.
얼마나 참신한지 보세요.
갈게요.
외모 체크 해야지.
외모 체크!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저희 드라마 나의 해리에게는 드라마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나의 해리에게라는 문장과 얽혀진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은호가 아픔을 딛고 본인의 행복과 사랑을 찾아간다는 내용입니다. 저는 은호를 사랑했던 남자의 역할이고요. 저희 나의 해리에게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